뭐래? 하나만 사.
한 개?
어.
세 개 말고?
세 개?
어, 세 개 50원인데?
어, 세 개 사.
먹었는데 맛있으면은.
맛있다 이거. 그지?
응.
가슴살이네. 다리살이 아니고.
都快好了，一个，
아, 세 개.
你久等了，谢谢，不要一口一颗哈，慢慢吃哦，谢谢。One minute, just moment.
오케이. What is this?
우유, 우유튀김 뜨거워요. 천천히 드세요. 감사합니다.
근데 먹기가 너무 좀 불편하다, 치타이가. 뼈가 있어서.
뼈가 없을 줄 알았는데.
자, 우유튀김을 샀고요. 먹어보겠습니다.
나 하나만 줘. 너 먹고. 야, 뜨거.
그럼 방금 꺼낸데.
아, 연유. 서주 아이스를 튀긴 것 같아. 그지?
어.
와, 이거 맛있겠다.
와.
와, 저거 맛있겠다.